우리 미라클님들 반갑습니다. 이것은 미라클 리딩, 저는 크리스탈입니다. 자, 오늘은 융의 이 말로 시작합니다. 의식화되지 않는 무의식은 당신의 삶을 지배할 것이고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 부를 것이다. 삶의 나쁜 일에서 무의식적인, 즉 억눌린, 부정적인, 의식하지 않는 그런 즐거움을 누리는 한 우리는 바로 그 나쁜 일을 끊임없이 추구할 것이고 자신이 그렇고 있다는 자각조차 없이 똑같은 일을 하염없이 되풀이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운명에 대해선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운명은 그것을 지닌 사람의 손에 달려 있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운명은 하늘이 인간에게 내려주거나 전생의 과업으로 정해지는 숙명이라고 여깁니다. 어떤 관점이 진실에 더 가까울까요? 모두 다 진실에 가깝습니다. 모든 관점이 옳은 입장입니다. 거울의 세계에서 어떤 차별이 있을 수 있겠는가요? 거울 앞에 선 모든 사람은 자기 생각이 어떤 모습인지 확인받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나에게 슬픈 표정을 지을지 기쁜 표정을 지을지를 물어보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반영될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모습대로 보는 겁니다. 따라서 운명에 대한 질문은 선택의 질문입니다. 이미 정해진 운명을 선택할 것인지 자유로운 운명을 선택할 것인지의 문제인 겁니다. 모든 것은 당신의 믿음에 달려있으며 당신이 선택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만약 사람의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으며 절대로 벗어날 수 없을 거라고 믿는다면 이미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이루어질 겁니다. 물론 가능태 공간에는 어떤 흐름이 있는데 파도의 의지에 자신을 내맡기면 인생이라는 작은 배도 이 흐름에 따라 흘러갈 겁니다. 불행한 운명을 타고난 사람은 계속해서 어린아이처럼 바둥거리며 경외심을 품고 하늘을 향해 고개를 높이 쳐든 채 오, 예언의 힘이여, 숙명의 오른팔이여 라고 외치며 그곳에서 운명의 일격이 떨어지길 기다립니다. 실제로는 정해진 운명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마에 바보라고 새겨져 있는 당신이 무의식과 정말 바보 같은 꿈에 붙들려 자신의 운명을 결정지어버린 겁니다. 이런 터무니없는 무지함은 인간의 개별적인 삶이 아니라 문명 전체를 파멸시킵니다.
로마인에 의해 잉카 문명이 몰락한 것을 생각해보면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백칠십 명, 전부 다 해서 백칠십 명 정도가 되는 스페인 정복자들이 도착했을 때 약 사만 명의 잉카 군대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스페인의 정복자들은 이 어마어마한 규모의 군대를 보고 말 그대로 바지를 적실 정도로 두려워 꼼짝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엔 이유를 알 수 없는 일이 일어났는데 스페인 사람들은 무시무시한 원주민 군대를 향해 절박한 심정으로 칼을 휘둘렀고 원주민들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무기를 들 틈도 없었습니다. 살인에 심취한 정복자들은 그날 칠천 명의 잉카인을 무자비하게 죽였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아무 제약 없이 영토 깊숙한 곳으로 쳐들어가 인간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잔혹하고 탐욕스러운 일들을 벌였습니다. 문명화된 야만인들은 잉카 문명의 모든 금속 공예품을 녹여 금괴로 만들었고 수천 년에 걸쳐 발전해온 문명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왜 고도로 발전한 문명의 사람들은 고작 탐욕스러운 파괴자 몇 명이 자신들을 섬멸하도록 내버려뒀을까요? 바로 그들은 너무 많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천문학에서 나온 주요한 발견에 주목했습니다. 아니, 그것을 점성학으로 왜곡합니다. 어떤 타지인들이 잉카 제국에 막을 내리게 할 날이 올 거라는 예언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실제로 그날이 왔습니다. 하지만 교양 있는 무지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지식을 너무나 확실한 나머지 다른 대안은 생각도 하지 못한 채 도망칠 수 없는 상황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잉카인들을 파멸시킨 것은 다름 아닌 다가오는 일을 피할 수 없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어떤 믿음이든 오해가 될 수는 없습니다. 믿음은 현실이 되는 선택입니다. 잉카인들은 자유로운 운명을 선택할 수도 있었지만 이미 예견된 운명을 골랐습니다. 인간이 자기 손으로 자신의 운명을 통제하기 시작하면 피할 수 없는 상황이란 특성은 곧바로 사라집니다. 배는 이미 예정된 것으로 보이기만 했던 운명으로부터 자유로워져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는데 삶은 강과 같습니다. 사람이, 특히 당신이 직접 노를 저으면 방향을 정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런데 그저 흐름에 따라 몸을 맡기겠다고 결정한다면 키는 배가 흘러가는 대로 움직이기만 할 겁니다. 당신이 카르마를 원하면 카르마가 있을 것이고 당신의 운명이 어떤 결정된 상황이나 전생의 과거에 달려있다고 생각한다면 그에 부합하는 가능태가 실현될 겁니다. 의지는 당신 겁니다. 당신은 신의 아이기 때문에.